오늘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, 참치하고 또 뭐 맛있는 뭐 간식들 있잖아. 그거를 사가 올 테니까 오늘은 조금만 저 사료만 먹어. 알았지? 어이? 저기 상치하고 요 정구지. 어? 그 물 그 에어컨에서 나온 건데 그 물 안 되고 저 물 깨끗한 거 떠놨는데 그 어? 어이 정구지. 어이 상치야, 그 물 먹으면 안 돼요. 그 물 더러워요. 응? 좀 오늘 내가 간식 사가지고 어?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서비스 할게. 알았지? 어? 정구지? 어이 상치. 응, 조금만 기다려. 어, 오늘 내 전재산을 털어서 너희들 간식 사줄게.